이거 보세요, 보세요. 그죠? 이거 꽃게찜 할 때 그 꽃게, 예. 사이즈 좋죠? 아, 쭈꾸미 낚시를 이번에 처음 가는데 입질감 잡기 어렵나요? 아, 그 입질감이 아니고요, 무게감이거든요, 쭈꾸미는. 그러니까 입질이라는 게 물고기들이 바늘을 물고 탁 뭐 이렇게 탁 이렇게 고개를 돌릴 때 아니면 미끼를 물 때 느껴지는 걸 입질이라고 하고, 쭈꾸미 낚시는 이제 그 인조 미끼죠. 루어, 새우 모양 루어에 얘들이 올라타요. 그 쭈꾸미들이 좀 영역이 있는 동물이라서 자기 영역에 누가 들어오면, 특히 지보다 작은 애들이 들어오면 공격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루어에 에기에 딱 올라탔을 때 내 채비에 있는 뽕돌의 채비의 무게보다 조금 더 무거워지면 그때 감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입질감이 아니라 무게감이고요. 사람이 뭐 1g, 2g 판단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쭈꾸미가 생각보다 무게가 꽤 나갑니다. 그 다음에 물속에서 저항도 하고요. 그래서 알아차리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처음에 한 번만 딱 감을 잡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좀 수월해요. 이폭격기님 안녕하십니까. 쭈꾸미 채비는 어디서 사나요? 집어제도 있다고 하는데요. 하하. 쭈꾸미 채비, 아, 또 제가 이런 발언하면 또 싫어하는 <laughs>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쭉 소신 발언을 좀 하자면, 쭈꾸미는 처음 하신다고 하면, 그 다음에 많이 안 하실 거라고 하면 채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에기도 종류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쭈꾸미는 자기 영역에 뭐가 들어오면 공격해요. 그러니까 뭐 모양이니 색깔이니 다 마케팅이고요. 사실 그 바늘만 예리하고 내구성 좋고, 그 다음에 바닷속에서 막 이렇게 지 맘대로 움직이지만 않고 이러면 괜찮아요. 그래서 그 처음에는 직결, 그냥 뽕돌이랑 에기랑 같이 묶어서 낚시를 먼저 하시고, 채비는 따로 필요 없고요. 그 소모품, 뭐 핀도레나 뽕돌 뭐 요런 거만 사시면 됩니다. 예, 채팅방에 고수분들이 다 조언을 해주시네요. 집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집어제도 아유 그냥 해도 돼요. 예. 뭘 사요. 초보자는 뽕돌 몇 호 쓰는 게 감이 잘 오나요? 뽕돌은 그 아마 제대로 된 낚싯배 선장님이라면 그 전날에 또는 이제 홈페이지에 뽕돌 몇 호 쓰라고 몇 호 가져오라고 적어 놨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르면 되고요. 이게 무조건 몇 호, 무조건 몇 호가 아닌 게 이제 조류가 변하니까 물이 들어오고 빠지고의 속도랑 물량이 다르다 보니까 물이 좀 콸콸콸콸 지나갈 때는 무거운 걸 써야 바닥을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물이 잘 안 갈 때는, 그 다음 수심이 좀 낮을 때는 좀 가벼운 걸 써서 안착시키고 무게를 더 잘 느끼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나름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뽕돌을 정해 놓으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언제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가벼울 땐 한 12, 14, 무거울 땐 16, 18 요 정도 쓰시면 좋아요. 저번 영상에도 한번 올렸지만 가볍게 쓰는 게 정답이 아닙니다. 요런 질문이 들어오니까 제가 딱 설명하니까 이 라이브의 취지가 딱 맞네요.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십시오. 예. 실력은 잘 모르겠으나 그래도 낚싯바닥에서 돈 좀 꽤나 쓴 놈이니까, 예. 아는 만큼 솔직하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 안 사도 된다고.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광고를 안 받아서 그쪽은. <laughs> 로또님, 쭈꾸미 액션 방법 추천요. 액션 방법이 들어보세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쭈꾸미는 자기 영역 근처에 오면 덤벼든다. 그러면 액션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내가 내렸는데 그 근처에 쭈꾸미가 있는 겁니다. 근데 내가 막 액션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쭈꾸미를 걔가 공격을 해올 건데 막 도망치는 게 결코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쭈꾸미에서는 여러 곳을 탐색한다고 생각하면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 한번 찍고, 바닥 한번 찍고, 그리고 이제 배가 흐르니까 바닥에서 날릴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줄을 풀어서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쭈꾸미 찾고, 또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쭈꾸미 찾고, 그러니까 바둑판에서 한 칸 한 칸 탐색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들었다가 땅 찍고, 들었다가 땅 찍고 이러면서 탐색을 하는 거지 액션을 하는 게 아닙니다. 결코. 절대. 액션은 애기가 해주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걸 내가 인위적으로 하는 게 좋진 않습니다. 핀도레 추천해 주세요. 핀도레 쭈꾸미 하실 거죠? 그러니까 핀도레가 몇 호 몇 호, 큰 거 작은 게 어떤 차이냐면, 강도 차이거든요. 허용 강도. 그러니까 잡아당겼을 때 버틸 수 있는 허용 강도. 근데 그게 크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결코. 왜냐하면 합사보다 더 세면 합사를 이길 테니까. 그 다음에 핀도래가 크면 클수록 그 물의 저항을 많이 받아서 더 많이 흘러가요. 더 많이 뻗쳐요. 더 많이 옆 사람이랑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쭈꾸미만 하실 거다, 만약에 갑오징어 하실 거다, 쭈갑은 제일 작은 거 써도 됩니다. 시중에 파는 제일 작은 거. 소모품이 작으면 작을수록 물의 저항을 덜 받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을 덜 받으려고 합사는 엄청 얇은 거 쓰시는데 핀돌이 엄청 큰 거 쓰시는 분 있거든요.
자, 오늘 1시간 30분 정도 더 서비스 드려가지고 여기는 1시 반까지 낚시하는 걸로.
그건 말짱 꽝인 거죠. 아이고, 잡았습니다. 하하하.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늘 꽃게 낚시를 나왔는데 꽃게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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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가 많습니다. 오늘 쭈꾸미 쌍거리를 11번을 했고요. 쌍거리만 한 마리씩 잡은 건 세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들지도 않았어요. 쭈꾸미가 진짜 많네요. 이제 곧 쭈꾸미 시즌인데 쭈꾸미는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여기 원산도 거는 9월 1일 라이브도 할 거니까요. 그때는 요 낚싯대 이번에 나온 신상 핑쭈, JS 컴퍼니에서 나온 핑쭈를 상품으로 걸고 댓글을 달면, 제가 지금 잠깐 스포를 좀 하자면 그 쭈꾸미 10마리 잡을 때마다 아무 댓글이나 쓰시는 분들, 뭐 축하 축하 아니면 10마리 축하 뭐 이런 거 댓글 남기시는 분들 모아서 이제 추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낚싯대를 드릴 거예요.
아이스박스에 거기에 시원한 음료수 하고.
10마리 때마다, 그러니까 10마리 잡고 11마리 때까지 이제 댓글 다신 분, 20마리 잡고 21마리 잡을 때까지 댓글 다신 분, 요렇게 하면 이제 처음만 보신 분도 응모할 수 있고, 나중에 끝나기 직전에 보신 분도 응모하실 수 있으니까 좀 다양한 많은 기회를 드리고, 또 계속 보시는 분들은 매 10개씩마다 댓글을 달아서 응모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챙기고요. 그래서 이 낚싯대를 드릴 거니까 1일만 하진 않을 겁니다.
제가 1일 다음에도 쭈꾸미랑 갑오징어는 웬만하면 라이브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평일에 그때 제가 사전에 예고를 해드릴 건데 광고로 받은 낚싯대 다 쏘겠습니다. 예. 대신에 그 댓글을 다시려면, 댓글로 이벤트 응모를 하시려면 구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독하고 1분 뒤면 댓글을 달 수 있으니까, 지금 채팅을 할 수 있으니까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라이브 놓치면 안 되니까 알람 신청 해두시면 응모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바다.